개혁보수를 지향하는 방송 뉴스엔진 정답은없다. 저는 진행자 김혜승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힘내세요. 여러분들 응원 많이 주시는데요. 네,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는 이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심을 대변한다. 송영훈 변호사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영훈입니다.
<laughs> 이제 저희가 오늘도 이렇게 10시에 방송을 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도 저희가 송영훈 변호사님과 함께 설 특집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해주시더라고요. 인사도 해주시고 또 설 인사도 먼저 해주세요.
제가 그날은 우리 윤희석 전 대변인 그리고 또 박상수 전 대변인, 설주완 변호사 이렇게 아주 합리적이고 훌륭하신 분들과 함께 방송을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후 1시, 오후 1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저희가 어제 사실은 대통령의 4차 변론, 네, 그 탄핵 심판의 4차 변론이 있었는데 그때 얘기를부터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을 다 보셨겠지만 글쎄요, 계엄이 아니라 계몽이었다. 끌어낼 대상이 의원이 아니라 요원이었다. 계엄은 경고였다. 쪽지는 아이디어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쏟아졌는데 어때요? 어떻게 보셨는지 좀 궁금해요.
일단 언론 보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자극적으로 느껴질 만한 멘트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법적인 관점에서 보면 헌법재판관들은 그 김용현 전 장관의 증언 그리고 윤 대통령의 특히 질문, 본인의 발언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미 많은 부분 판단을 했을 것으로 생각하고요. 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윤 대통령이 본인의 발언과 본인의 질문에서 피청구인 자신에게 불리한 내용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 부분은 상당히 이제 좀 그 주목해가면서 봐야지 보이거든요. 근데 객관적으로 그냥 드라이하게 그 발언 내용들만 하나하나 놓고 변호사로서 평가를 했을 때 불리하다고 할 만한 내용들이 제법 있었어요.
네.
그리고 김용현 전 장관의 진술도 윤 대통령과 결이 맞춰져 있는 듯 하지만 사실은 본인의 발언이 앞뒤가 맞지 않거나 스스로 신빙성을 떨어뜨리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네.
아마 차근차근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리게 될 것 같네요.
네.
네.
근데 사실 가장 큰 틀에서 봤을 때 제가 조금 제일 이해가 조금 좀 어려웠던 것 중에 하나는 어쨌든 형사재판에서는 좀 다른 주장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었거든요. 김용현 전 장관께서. 그러니까 이분이 이런 전략, 전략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을 택한 이유가 무엇인지 가장 궁금했어요.
글쎄요. 일단 전략이라기보다도 본인이 여전히 그 모셨던 윤 대통령에 대한 뭐 나름의 충성심?
아, 그래요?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자신이 어떤 그 부당한 계엄 내지는 내란 행위를 저지르진 않았다는 어떤 합리화, 이런 시각도 있어 보이고, 제 개인적으로 의구심을 가지는 것은 이제 그런 부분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중하게 처벌받지 않거나 혹은 윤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힘이 남아 있어야 본인이 훗날에 사면될 수 있다, 이런 기대를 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느껴지는 듯한 증언 태도들이 사실 곳곳에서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살아야 내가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이다.
그렇죠.
근데 그게 현실적일까요?
네, 그런 것들이 상당히 보이죠.
어때요? 현실적일까요?
그게 현실적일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김용현 전 장관은 그런 그 진술 태도는 역력히 보였어요. 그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윤 대통령 측 대리인단의 그 주신문에는 답변을 하고 그 다음에 맨 처음에는 국회 쪽 반대 신문에는 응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랬었다가 그러면은 이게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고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그런 취지로 이제 설명을 하니까 입장을 바꿔서 결국에는 뭐 진술을 다 하게 된 것 아닙니까?
네. 네.
그랬는데 이 대통령 쪽의 증인신문에만 응하고 국회 쪽 반대신문에는 응하지 않겠다고 했던 태도 그 자체가 일단 재판관들이 보기에는 그 한쪽에 심하게 기울어진 증인이라는 것을 역력히 드러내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어제 다른 유튜브에서 그 김용현 전 장관이 국회 쪽 반대신문에는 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실시간으로 속보로 들어와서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그렇게 해설했어요. 그렇게 하면은 법원이나 헌재나 저런 경우에는 그 증언을 사실 인정의 근거로서 사실상 쓸 수가 없게 된다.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 하면은 이제 어떻게 그것을 사실 인정의 근거로 삼을 수 있겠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영상을 보니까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거의 똑같은 취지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아. 아. 네.
그러면서 뭐 증언 거부권이 있으니까 그건 알겠는데 본인이 판단해라 라고까지 얘기를 하니까 결국엔 증언했죠. 그런데 어쨌든 태도를 바꿔서 증언했지만은 국회 쪽 반대 신문에는 응하지 않겠다고 했던 그 태도 자체를 8명의 재판관이 다 봤어요. 그러면은 초반부에서 윤 대통령에게 유리한 듯한, 사실은 그게 자세히 뜯어보면 유리하지 않습니다만 그 입장에 부합하는 듯한 증언에 대해서는 대단히 신빙성이 약화될 수밖에 없다.
네. 네. 근데 김용현 전 장관도 그렇고 대통령 측도 그렇고 변호인단이 없지 않잖아요. 근데 그러한 악수를 두었다? 이것도 좀 이해가 가진 않네요.
일단은요, 이게 있어요. 피청구인인 윤 대통령 본인이 법정에서 너무 많은 말을 하고 있어요.
아.
제가 직업적으로 보기에는, 변호사로서 보기에는 윤 대통령 대리인단도 그것을 표현할 수 없어서 그렇지 나름의 고충이 상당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걸 제가 좀 예를 들어서 설명해드리면요.
아. 네. 좋습니다.
일단 그 어제 그 헌재에서 이미선 헌법재판관이 거대 야당의 경종을 울리고 부정선거 증거를 수집하기 위한 것, 계엄의 목적을 이렇게 정리하면 되냐라고 김용현 전 장관에게 묻습니다.
네.
증인이 생각하는 목적은 이런 거 맞냐? 그러니까 김용현 전 장관이 그렇다고 하면서 이제 부정선거는 증거를 수집한다기보다는 뭐 팩트를 정확하게 확인해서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없으면 국민들께 불안하지 않으셔도 된다.
네.
이런 거를 얘기해주기 위한 차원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이미선 재판관이 그렇게 묻잖아요. 그러면 그런 목적으로 계엄을 선포해도 되는 겁니까? 계엄을 해도 되는 겁니까? 라고 물으니까 김용현 전 장관이 이만저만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윤 대통령이 발언 기회를 얻어서 그 계엄의 목적은 이제 나한테 물어봐야 되는 것 아니냐라고 하면서 본인이 쭉 말씀을 하세요.
네.
근데 거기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 계엄 선포의 목적은 야당에 대한 경고가 아니고요.
네.
주권자인 국민에게 호소해서 엄정한 감시와 비판을 해달라는 것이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요, 계엄은 우리 헌법에 그럴 때 하라고 돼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전시사변 기타 국가 비상사태일 때 하는 것이고, 그게 경찰력이나 이런 걸로는 사회 질서가 유지가 안 될 때 군을 동원하는 게 비상계엄입니다. 그러니까 그 국민에게 무슨 호소를 해서 야당에 대해서 엄정한 감시와 비판해달라. 이거는 계엄의 목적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정치적인 목적에서 했다고 본인이 자인한 것이고, 헌법재판소가 탄핵 심판하는 관점에서는 아, 위헌적인 계엄의 의도와 목적을 스스로 자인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본인은 부지불식간에 그런 말씀을 하셨겠지만 이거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러네요.
자, 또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그 이제 국회를 봉쇄하려고 한 것 관련해 가지고 김형두 헌법재판관이 김용현 전 장관에게 국회를 봉쇄하려고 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김용현 전 장관이 궤변을 하죠. 그 제가 만약에 국회를 봉쇄했다고 하면은 국회의장님이 담을 넘을 수 없었어야 된다. 그 얘기 하잖아요. 그러면서 봉쇄라고 하는 거는 진짜 울타리를 다 막아가지고 아무도 못 들어가는 게 봉쇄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것에 관해서 윤 대통령이 나중에 또 이런 얘기를 해요. 먼저 대국민 계엄 선포 담화를 하고 군이 1시간 후에 국회에 들어갑니다 하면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계엄 선포를 하고 군 이동 지시를 해라. 그럼 얼마 걸리냐? 그랬더니 1시간 이상 걸린다. 즉 이 얘기는 뭐냐면요. 사전에 군이 국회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계획도 세우고 다 검토도 하고 지시도 했다는 얘기가 돼요. 자, 이런 것을 본인이 스스로 굳이 발언 기회를 얻어가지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네요.
그럼 이게 본인에게 유리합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면은요. 사실 윤 대통령은 헌법재판소에 출석을 하더라도 지난번 변론기를 했을 때 피청구인으로서 모두 발언을 한 것 정도. 그러니까 이런 탄핵 심판이 발생해서 헌법재판관들도 그렇고 모두 노고가 많아서 뭐 송구하다. 그런 정도의 태도를 보이고 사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앉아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국가원수로서의 존엄을 지키는 데도 더 도움이 되고 이 헌법재판 자체에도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유리하게 작용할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0.01이라도 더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은 피청구인 본인이 너무 많은 말을 하고 있고 그 피청구인의 대리인단도 내심 곤혹스러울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사실 변호사분들, 그러니까 대통령 측의 변호사분들이 대통령에 대한 컨트롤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보여지네요.
그렇게 보여지죠.
네, 네.
그래서 그 미국 속담에 보면 그런 게 있어요. A man who is his own lawyer has a fool for a client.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변호하는 변호사가 되면 그것은 의뢰인에 대해서는 바보가 되는 격이다. 즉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도 검찰총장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피청구인인 사건이 되면은 이런 그 오류들을 법정에서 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본인이 신문을 하잖아요. 그 모습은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요, 그 직접 신문하는 내용들이요, 사실 별반 그렇게 도움이 안 돼요. 왜냐면은요, 자, 그 계엄포고령도 한번 볼게요.
그 역시도. 네.
계엄포고령 1호에 보면은 이제 그 뭐 전공의들 48시간 이내 복귀하라는 내용이 있고, 그것도 이제 복귀하지 않으면 처단한다는 식으로 돼 있잖아요.
네. 네. 처단한다. 네.
그런데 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윤 대통령이 질문을 이렇게 해요. 전공의 이런 거는 왜 넣느냐라고 내가 물어봤던 거 기억나냐? 그런데요, 이것은 법적인 관점에서 보면 윤 대통령 본인에게 대단히 불리한 질문을 스스로 한 겁니다. 왜? 이 계엄포고령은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까? 국회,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을 일체 금한다는 내용이 1항에서부터 들어가 있죠.
그렇죠. 네.
그 국회의 활동을 일절 못하게 한다는 내용이 위헌성의 핵심이에요. 그러면은 이런 계엄포고령을 대통령이 사전에 받아받고 검토를 하고 승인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초안을 누가 작성했는지는 사실은 그 부차적인 문제이고 적어도 탄핵 심판에서는 본질적인 요소는 아니에요.
네.
그런데 대통령이 어쨌든 이 계엄포고령이 나가기 전에 사전에 검토를 하고 승인을 했으면 그것은 그 위헌적인 행위를 결국은 대통령이 승인한 게 되는 겁니다.
자신의 책임이 들어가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스스로 질문을 뭐라고 합니까? 이 전공 이런 건 왜 넣느냐라고 내가 질문했던 거 기억나지 않느냐.
아, 그러네.
그러면은요, 이 계엄포고령 1호가 A4 한 페이지 정도밖에 안 돼요.
네네.
거기까지 읽어봤으면 앞에 내용도 당연히 읽어봤겠죠. 다 검토를 하고도 국회를 문 닫게 하는 내용을 전혀 고치지 않았다는 얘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네요.
그래서 자, 우리 시청자들께서도 조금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은 게, 우리가 변호사들은 그 소송의 당사자, 뭐 민사소송에서 원고와 피고, 그리고 형사소송에서는 피고인, 이 법정에 출석을 같이 하게 됐을 때 변호사와 말을 많이 하는 게 좋은지 말을 안 시키는 게 좋은지를 변호사들이 거의 대부분 직업적으로 압니다.
네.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변호사가 당사자에게 법정에 나가서 말씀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가만히 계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면요, 대부분 그 변호사의 판단을 신뢰하고 거기 따르는 게 본인에게 유익합니다. 이건 여러분도 앞으로 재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제가 한번 짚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나요? 아, 이번 주였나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런 사건이 있다라면 저는 변호사님을 찾아가겠다.
변호사님은 저를 거부하셨습니다.
아니, 거부는 아니고 박상수 변호사도 있고 류재하 변호사도 있고 훌륭하신 변호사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laughs> <laughs> 정중한 거절로. <laughs> 제가 요 질문까지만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사실 이러한 것이 지금 대통령은 조금 형사재판과, 그러니까 대통령도 그렇고 김용현 전 장관도 그렇고 이 형사재판과 다른 주장을 펼쳐감으로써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시간을 벌고 그로 인해서 재판을 끄는 전략이다, 이런 분석도 있던데 여기는 어떻게 보세요?
그 사실은요, 어제 제가 그 4차 변론기일의 경과를 우리 언론사에서 하단 자막으로 실시간으로 나오는 것만 봤을 때는 전체 영상을 보지 못해서 아, 저렇게 되면은 사실관계가 상당히 여러 부분들이 미궁에 빠지고 그런 것들을 다른 증인들을 그러면 불러서 계속 들어가면서 차곡차곡 맞춰봐야 돼서 상당히 헌법재판 탄핵심판이 장기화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영상으로 보니까 꼭 그렇지는 않아요.
네. 아, 그래요?
그 헌법 이 여러분들이 이제 그 헌재 영상을 보실 때 가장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은 국회 측 대리인단이 물어보는 부분이나 윤 대통령 측이 물어보는 부분이 아니에요.
네.
헌법재판관들이 뭘 물어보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 그게 재판관의 시선이니까.
재판부가 이 사건을 어떤 시각에서 보고 있고 무엇을 중요한 쟁점으로 생각하고 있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진술을 듣고 싶은가가 거기에서 가장 잘 드러납니다.
그렇죠.
일반적인 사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반 재판에서도 증인신문을 할 때 뭐 형사 사건 같으면 검사도 물어보고 변호인도 물어봅니다만은 중간중간에 재판장이나 주심판사가 물어보는 내용이 무엇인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어제 보면은요, 헌법재판관들이 최대한 헌법적으로 그 쟁점을 좁혀서 물어봐요. 그리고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지가 여실히 드러납니다. 그게 예를 들면요, 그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준 쪽지 있잖아요.
네네.
거기 보면 이제 그 비상입법기구 나오죠.
네.
그 비상입법기구라는 게 뭐냐, 뭐 이런 게 왜 필요하냐, 그런 것들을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 비상입법기구라고 하는 것이 김용현 전 장관은 1980년 국보위 같은 게 아니라고 강변을 하니까 그 국회 돈 끊는다는 거 있잖아요.
네.
그 문건에 보면은 국회 관련 각종 보조금, 지원금, 각종 임금 등 현재 운용 중인 자금 포함 완전 차단할 것.
네.
이 부분을 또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계엄 포고령과 계엄 선포 행위와 그다음에 실제로 있었던 일들 그리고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제공된 문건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은 국회의 기능을 정지시키고 어떤 다른 기구로 대체를 하든지 않든지 간에 그 부분의 위헌성을 가장 크게 보는 거예요, 지금 헌법재판관들은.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필요한 진술들을 얻었습니다, 헌법재판관들로서는.
아, 어제의 시간에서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은 이 계엄 포고령에 대해서요, 윤 대통령은 이 계엄포고령이라고 하는 게 애초에 계엄이 오래 갈 수도 없는 것이고 집행도 불가능하고 그렇지만 상징적인 것이기 때문에 놔두자고 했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정작 그 계엄포고령 자체에 48시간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잖아요. 전공의들 48시간 내에 복귀해라.
네, 네.
하루 이상 가야지 그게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하룻밤 안에 끝난다고 애초에 계획했으면 그것 자체가 모순이고, 그다음에 김용현 전 장관이 그 포고령이 상징적이고 실제 집행 불가능하다 이런 주장을 깨뜨리는 답변을 스스로 했어요.
아, 거기서 그렇게. 그러네요. 그 답은 뭐죠?
뭐가 있냐면은 그 정형식 재판관이 물어보잖아요.
네.
이게 무슨 그 계엄포고령을 위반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정치인들에 대해서 뭐 동향을 파악해라, 뭐 동향을 감시해라 이런 정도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왜 자꾸 체포 얘기가 나오냐, 그 왜 그렇다고 생각하냐라고 하니까 김용현 전 장관이 그런 답변을 해요. 그 체포를 하려면은 수사본부, 수사기구가 구성이 돼야 되는데 그때 물어보니까 뭐 수사본부는 한 4시간 정도 지나야지 그 구성이 가능하다고 하더라.
네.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것 자체가 사실은 그러면은 그 계엄포고령에 의한 집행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그 영상을 실제로 보시면은 그 수사본부가 뭐 몇 시쯤 돼야지 구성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김용현 전 장관 스스로 무심결에 체포조란 단어를 씁니다.
그러네요.
영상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거기 체포조라고 나와요. 그런 표현들을 본인도 부지불식간에 하고 있다. 어쨌든 그래서 포고령이 상징적인 것이다 라고 하는 주장을 정작 김용현 전 장관이 깨뜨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발언이 많았던 것이 오히려 자가당착이 좀 빠지게 됐네요. 그러네요.
대부분 그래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이게 증인들이요, 아무리 뭔가 사실관계를 한쪽 방향에서 그 시각에서 유리하게 구성을 해서 말을 하려고 해도요, 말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그 안에서 모순이 노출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사실은 특정한 내용을 주장해야 되는 당사자는 법정에서 스스로 말을 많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네.
이것은 뭐 변호사들 간에 거의 공통되게 학습하고 있는 바죠, 사실은. 네.
아, 이제 조금 이해가 가는 것 같습니다.